우리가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녁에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먼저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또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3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292페이지 근처에 있습니다. 감기 때문에 다들 고생이 많으시죠? 우리 조영주 장로님 늘 너무너무 항상 제가 감사하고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조영주 장로님, 사랑하는 조영주 장로님 위해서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네. 우리 1장 1절부터 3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지난주부터 저희가 고린도전서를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1절을 중심으로 부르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셨고 그 부르심 때문에 당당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이 부르심의 목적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단 분명하게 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실 때 한 명 한 명 부르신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평생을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삶의 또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점진적으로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주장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부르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공통적인 목적에 대해서는 언제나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성도가 되었다는 것이 무엇인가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2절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여기에 이제 어디에 형광펜을 칠하셔야 되는가 하면 성도라는 말에 형광펜을 칠하셔야 됩니다. 이 성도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하기오스라고 하는데 한국어 그대로 번역하자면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2절 말씀에 의하면 부르셨다는 것인데 이 거룩하다는 표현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여기서 거룩이라는 말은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외관적으로 순결하고 깨끗하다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깨끗한 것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거룩으로 쓰인 이 하기오스라는 단어는 구별 혹은 분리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뭐라고요? 구별 혹은 분리입니다. 어떤 특별한 대상이나 사물을 신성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구별하거나 분리해 놓는 것을 거룩이라고 우리는 우리 기독교 이제 성경에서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아마도 이 거룩에 대해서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예가 그릇일 것입니다. 그릇. 여러분은 집에 손님이 오시면 어떤 그릇으로 손님을 대접하십니까? 특별히 구별해 놓은 그릇으로 손님을 대접합니다. 보통 집집마다 이 손님용 그릇이 다 따로 있죠. 저만 있나요? 그렇진 않죠. 네네. 평상시에 쓰는 그릇이 있고 이렇게 알록달록 예쁘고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렇게 손님용 그릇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 손님이 오시면 음식과 과일을 담아서 귀하게 이제 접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평소에는 그 그릇을 어떻게 보관하죠?
분리해서 보관합니다. 맞죠? 구별되어 있는 것이고 또 따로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아이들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거룩이라는 말도 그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거룩이라는 단어가 언제 쓰이는가 하면 그 구약에 가면 예를 들어서 이 구약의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사용하는 물건을 가리켜서 성물이라고 합니다. 맞죠? 거룩한 물건, 성물. 금이나 은으로 만들어 가지고 막 삐까번쩍해서 아름다워서 성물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구별하여서 따로 분리해 놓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별하여서 분리해 놓았기 때문에 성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물, 거룩한 물건. 이것이 거룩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자, 즉 성도로 부르셨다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라는 뜻이고, 또 두 번째로는 죄로부터 분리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우리를 예수 믿는 자로 따로 선택하셔서 불러주셨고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1절의 내용입니다. 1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coughs> 여기 보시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실 일이 있어서 구별하셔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말입니다. 아까 제가 이 구약의 성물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성물들의 특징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모양과 크기와 재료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도록 구별된 것입니다. 물건 자체에 무슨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물건 자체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물건이 성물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정하셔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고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나 사는 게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먹고 살 거 걱정하고 아프면 똑같이 병원에 가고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습니다. 우리 자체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선택했다, 구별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에 따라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 세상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냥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 가운데 이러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이러한 남자와 결혼하게 되었고 이러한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 이러한 교회에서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 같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세월이 가는 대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람들과 이러한 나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입니다, 여러분. 성도로 산다는 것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구별된 사람으로 우리가 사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죄로부터 분리되어야 됩니다. 이게 거룩의 두 번째, 아까 제가 그릇 이야기를 했는데 그릇을 따로 구별하여 사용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그릇 상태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깨끗해야 되는 것이죠. 그릇에 더러운 것들이 묻지 않도록 먼지가 많이 쌓이고 지저분한 것들이 붙는 그런 곳이 아니라 따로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구별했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근데 그 일을 누가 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일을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기 위해서 우리를 얽매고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죄의 굴레로부터 분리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두 번째로 성도는 구별됐을 뿐만 아니라 죄로부터 분리된 사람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스스로의 힘으로는 죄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는 죄의 노예들입니다.
죄에서 평생을 허우적거리다가 그렇게 지옥으로 가야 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그 굴레를 벗어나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 2절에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에서 온전히 분리되어서 성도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입니다. 예수 안에 있을 때 더 이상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 안에 있을 때 더 이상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완전히 죄로부터 분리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야 이제 하나님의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사실에 근거할 때 거룩한 성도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2절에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 동사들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능동태 자체가 없습니다. 이 다 수동태입니다. 피동적인 동사밖에 없습니다. 능동태란 내가 주체가 되어서 우리 중학교 때 능동태 다 배우셨죠? 네, 처음 들어보시는 표정이신데 네, 다 배우셨죠? 이 능동태란 내가 주체가 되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근데 수동태는 내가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바울이 성도의 부르심과 관련해서 여러분 사용한 이 동사들을 한번 보십시오. 거룩하여 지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거룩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거룩해졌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부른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불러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이 2절을 통해서 바울은 무슨 말을 하는가? 너가 성도가 된 그 자체가 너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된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성도로 부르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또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죄로부터 분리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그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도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에 대해서 예수 안에서 은혜를 통해서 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우리를 구별하셨고 또 우리에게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십시오. 특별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태초 전에 성도로 선택하시고 구별하시고 나중에 예수님까지 보내주셔서 죄로부터 분리시켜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도로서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 2절 뒷부분에 나온 것과 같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2절 뒷부분에 뭐라고 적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여러분. 2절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여기에도 여러분 형광펜으로 칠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형광펜 계속 이야기를 하면 칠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칠하셔야 됩니다. 네. 네, 꼭 칠하시라는 말은 아니고요. 네, 네. 제가 유머로 했는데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서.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이제 능동적으로, 아까는 수동적이었잖아요. 이제 능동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각처에서. 그러니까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르다라는 동사가 헬라어로 에피칼레오마이라는 말인데, 이것은 신에게 드리는 예배와 관련해서 호소하다, 청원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동사입니다. 그냥 단순히 예수님, 예수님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면서 예수님을 부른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2절에서 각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다는 말은 쉽게 풀이하자면 자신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바울의 편지를 쓰는 이 고린도 지역은 아주 타락한 곳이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쓸 당시 이 고린도는 아가야 지방의 수도였고 무역을 통해서 엄청난 이 번영을 누리던 곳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물질적인 이 번영으로 인해서 그 안에 수십 개의 이방 신전들이 세워졌고 적어도 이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1000명 이상의 매춘부들이 이 신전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자 창녀뿐만 아니라 남창들까지 고용해서 성적인 부패를 즐겼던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리고 도시 자체가 타락했고 부패한 곳이었습니다. 이러한 죄의 구렁텅이 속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고린도 땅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죄에서 분리시켜서 그들을 구별된 자로 부르신 이유는 그들이 예배자로 살기 위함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결국 성도의 삶에 대해서 오늘 성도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무슨 말을 하는가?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너가 살아가는 그곳에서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야 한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는 것입니다. 전적인 은혜 가운데 너가 한 것 아무것도 없이 수동적으로 거룩한 성도가 되는 은혜를 입었다면 이제 능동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가? 너가 있는 그 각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목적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갑니다. 아까 설교 초반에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평생에 걸쳐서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또 삶의 과정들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나에게 주어진 이곳에서 이 사람들과 이러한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런 남편을 만났지? 나는 왜 이런 가정에서 태어났지? 나는 왜 이런 능력이 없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그 모습 그대로 성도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가 되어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도 아니고 장로가 되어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집사님이 교회 행정 직원에게 매우 화를 냈다고 합니다. 왜 화를 냈는가 하니 교회 주소록에 성도라고 표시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그분께서 교회 사무실에 나가시면서 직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아니, 내가 집사가 된 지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성도라고 쓰고 있어. 창피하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된다는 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런 직분을 받는 것은 중요하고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직분에만 만족하고 그 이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더 중요한 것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내가 성도답게 예배자로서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직분을 받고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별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아무런 차이 없이 살아간다면 직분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직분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 자랑이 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이 그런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 이제 그 부르심에 합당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예수만 믿으면 됐지 뭘 그렇게 복잡하게 합니까? 라고 말하는데 그것만큼 단순한 부르심을 단순하게 이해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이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목적입니다. 목사님, 제 성격은 예수님도 못 바꿔요. 이런 비성경적인 말씀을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의 인생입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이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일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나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